근데 이거 좀 알게 된 경로가 예전 그 전남친 변호사가 흘리지 않았어요? 변호사가 그래도 돼요? 제가 알기로 그 변호사 이름도 우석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이러면은 왜 그래?
우석.
<laughs> 구제역의 전화통화 녹음 들어보면 뭐 이 정도면 한 2억은 뜯어낼 수 있어, 이런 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쯔양이 벌어들이는 수익 감안하면 너 계속해서 유튜브 잘 되려면 뭐 이 정도 내야지 라고 하면서 얘기하고, 나는 이거 비슷하게 해서 GV80도 내가 탄다, 이런 얘기까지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사고를 배달한다라는 채널을 하나 만들어 놓고 네 사고는 배달 안 해줄게 라는 식으로 얘기하면서 이렇게 협박해서 돈 받는 일을 했었다는 걸 은근히 암시하는 그런 통화 내용이잖아요.
네. 네. 네.
이런 건 갈취고 안 되는 거죠.
음.
최근에 이제 검찰총장님께서 쯔양에 대한 협박 사건은 이건 좀 심각한 것 같다 그러면서 엄정하게 수사해서 구속해라 이런 취지로 지시를 했었잖아요.
네. 네.
이게 이제 나가면은 언제 나갈지 모르겠지만 지난 금요일에 이제 구제역에 대한 구속영장이 발부가 됐잖아요.
네, 네.
의미가 크거든요. 이런 거는 지금 유튜브가 파급력이 되게 큰 매체가 됐어요. 사람들이 하루 종일 텔레비전은 안 봐도 하루 종일 유튜브 한번 안 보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럼 이 유튜브의 파급력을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범죄에 악용하는 사례들이 있을 수 있고, 가장 큰 게 당신 이런 이런 거를 내가 폭로할 거야 하면서 돈 뜯어가는 게 제일 큰 유형일 거거든요. 이런 거에 대해서 엄단 의지를 검찰에서 보여준 거죠. 그리고 이렇게 되면 이건 엄하게 처벌을 한다 라는 거를 검찰이 일종의 리딩 케이스처럼 보여준 거여서 전 되게 의미가 있다고 봐요. 특히 사적 복수라는 개념을 하면서 누구 뭐 이런 이런 잘못했다라고 하면서 유튜브에 막 올리는 이런 일들이 요즘에 되게 좀 많잖아요.
많죠.
제3자 입장에서 보면 속 시원할 수 있는데 법률적인 이슈로 보면 그 당사자 간에 법적으로 다퉈서 해결해야 될 건데 공개적으로 망신을 주는 이슈가 돼버리고, 그리고 이렇게 공개적으로 망신 주는 행위에 대해서 처벌이 그렇게 세지 않았던 측면도 있어요.
음. 네.
그래서 보면 구제역이 뭐 이거 터트려서 뭐 문제돼 봐야 벌금 얼마 내면 끝이야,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통화 녹음이 있잖아요.
네.
이게 얼마나 크고 문제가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이번에 검찰에서 구속영장 청구하고 영장이 발부가 되고 검찰에서 구제역이나 이런 사람 집을 압수수색을 하고 이러면서 엄정하게 수사를 한 게 큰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그러면 그 죄 이름이 뭐예요?
공갈이죠.
공갈?
네.
공갈 협박?
그렇죠. 협박도 되고 공갈도 될 수가 있는 건데, 공갈은 협박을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네. 아,
재산범죄는 기본적으로 뭐가를 재산범죄라고 하냐면 피해자의 재산을 가해자 측으로 가져오는 거예요.
네.
이 가져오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 거죠. 속여서 가져오면 사기고요. 그다음에 협박하거나 폭행해서 가지고 오면 공갈이고요.
아.
폭행이나 협박의 정도가 어마무시하게 세요.
네.
그래서 꼼짝달싹 못해요. 예컨대 이렇게 칼 딱 들이대고선 돈 내놔 하면은 줄 수밖에 없잖아요.
그쵸. 네.
이거는 강도. 이제 건들건들 하면서 어이 민소씨 돈 좀 줘보지?
네?
전남친 내가 가만 안 둘 거야? <laughs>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이제 민소씨가 겁을 먹어야 되는데 이 사람이 간이 나오면 이러면은 미수.
해봐! 해봐! 말해봐!
<laughs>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겁먹어서 돈 주면 요거는 공갈. 그 다음에 이제 나한테 맡겨놓은 거를 내가 맘대로 처분하면 요거는 횡령. 근데 나한테 일을 해달라고 해서 일을 줬는데 그 일을 이상하게 해가지고 손해를 끼쳤으면 이건 배임.
그거는 못한 거잖아요. 모자른 애인데 왜 배임으로 해요? 모자른 거잖아요.
아, 한번 당해봐.
<laughs> 그러면 구제역이 지금 받아야 되는 게 공갈이랑 명예훼손 한 것도 있잖아요, 그러면.
<laughs>
아닌가?
구제역은 지금 당장 본인이 직접 뭐 올리진 않은 것 같아요. 본인이 직접 쯔양이 뭐 과거 술집에서 일했다라는 식으로 올렸다고 하면 이건 이제 명예훼손 이슈로까지 나갈 수가 있는데, 그러기 전에 이야기해서 돈을 받은 거니까 이거는 뭐 너 명예훼손할 거야?
네.
안 당하려면 돈 내. 그러니까 이거는 명예훼손 하겠다고 협박을 하고 돈을 받은 거니까 이거는 공갈이 되는 거죠.
영상으로 공개한 게 아니니까. 근데 이거 좀 알게 된 경로가 예전 그 전남친 변호사가 흘리지 않았어요? 변호사가 그래도 돼요? 제가 알기로 그 변호사 이름도 우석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이러면은 왜 그래?
우석.
<laughs> 그 변호사님 이름이 아예 실명으로 다 나오더라고요.
네.
최우석 변호사님이라고 이름이 나오시던데,
이거 이렇게 말했다고 명예훼손하는 거 아니죠? 괜찮죠?
본인이 막 이렇게 막 올리고 그렇게 하셨던데, 이렇게 약간 내가 불안해지잖아.
막 댓글 달고 그러더만요. 그러니까 우리 성 말하지 말고 그냥 우석이로 하면 안 돼요?
<laughs> 네.
<laughs> 우석이가 봤을 때 그 우석이 어떡합니까?
원래 변호사는 기본적으로 자기가 일하면서 다른 사람의 비밀을 많이 알 수밖에 없는 직업이거든요.
그쵸?
변호사가 업무상 알게 된 비밀은 기본적으로 누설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걸 누설하면 당연히 변호사 윤리 위반이고 변호사법 위반 이슈도 당연히 있고요. 그다음에 형사상으로도 문제가 돼요. 이게 이제 업무상 비밀 누설죄라 그래서 특별한 신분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컨대 자격증 갖고 있는 사람들, 변호사라든가 의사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고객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이런 사람들의 비밀을 지켜줘야 할 의무가 있어요. 근데 이런 거를 함부로 누설하면 이거 자체로 죄가 돼요. 그럼 이제 여기서 쯔양의 전남친의 변호사였던 분은 쯔양이 그 쯔양의 전 남친을 고소를 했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뭐 쯔양을 이렇게 못 살리고 힘들게 했으니까 고소를 했었는데 그때 변호사셨었나 봐요.
그러니까 쯔양과 전남친 사이에 이런 일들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죠. 이런 거를 뭐 구제역한테 전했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변호사가 어찌됐든지 간에 자기 의뢰인한테 들은 이야기는 아닌데 자기가 변호사 업무를 하면서 알게 된 비밀. 근데 이 비밀은 자기 의뢰인의 비밀이라기보다 어떻게 생각하면 쯔양 측의 비밀일 수도 있는 건데 이거를 누설해도 되나?
네, 그러니까요.
라는 이슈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업무상 비밀 누설죄가 되는 거야?
네. 음.
라고 하는 이슈는 생길 수가 있어요.
음,
업무상 비밀 누설죄가 되려면 일단 비밀로서의 가치도 있어야 되고요. 비밀이 이제 공개되지 않은 상태였어야 되고 뭐 이런 비밀로서의 요건들도 있어야 되고요.
음,
그리고 이제 변호사가 업무상 일을 하다가 취득하게 된 비밀이어야 되거든요.
네.
그럼 이제 변호사가 업무상 일을 하다가 취득하게 된 비밀이라고 할 때 내 의뢰인과 관련된 것만 비밀로 봐야 되는 건지 내 의뢰인의 상대방에 관련된 일까지도 이 사람이 취득한 업무상 비밀로 봐야 되는 건지 그런 이슈도 있을 수 있습니다.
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민소 씨 같으면 저랑 민소 씨하고 서로 소송하는 상대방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주장하는 거, 민소 씨가 주장하는 걸 나는 다 봐요.
네.
그러면 제가 이제 민소 씨가 주장하는 그런 비밀스러운 이야기까지도 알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럼 이때 내가 이거를 이야기했어요.
네.
내 의뢰인은 아니에요.
네, 네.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내가 이 일을 안 했으면 그걸 듣지도 못했을 건데.
왜 안 돼요? 민소 씨 똑똑하다. 원칙적으로 안 된다는 거여서 이게 이제 뭐 결론이 어떻게 날지는 사실관계에 따라서 다르지만 어찌됐든지 간에 변호사가 업무를 하면서 알게 된 타인의 비밀을 누설하면 안 돼요.
타인의 비밀도.
근데 그 타인이 의뢰인으로 꼭 한정된다고 볼 수는 없거든요. 그거를 누설하면 그 변호사와의 관계에서 그런 거를 뭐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니까, 이씨.
그거는 원칙적으로 안 되는 겁니다. 근데 민소 씨가 보니까 되게 상식적이야. 상식 있는 여자라고.
사람 원래 상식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나를 어디까지로 보시는 건지.
<laughs>
<laughs> 나도 사회생활 하는 사람인데. <laughs>
진짜 아예 아까 보니까 뭐 기분이 나빴나 자꾸 날 공격하지 했는데 다시 보니까 상식 있는 여자야.
굉장히 상식적이에요. 우석이, 씨.
<laughs> 우석이다.
<laughs>
<laughs>